상점을 누르시고 우측 끝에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입력란에 띠로리를 입력해 주시면 띠로리가 폭풍 성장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띠로리입니다. 오늘은 초보분들이 모를 만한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et's go! 자, 첫 번째 꿀팁은 이 폭탄을 당근이나 나무에 떨어뜨리게 되면 골드가 나온다는 겁니다. 전용 캐릭터가 없어도 골드를 채취할 수 있는 방법이죠. 다음은 바로 이 신발 모양을 눌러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건 공격할 때도 누르고 있으면 공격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런 형들 따라오면 도망갈 때 쓰라고! <laughs> 그리고 여기 보석 패스를 보시면 제일 앞쪽에 어떤 스쿼드든 삼성 진화를 시켜주는 슈퍼 패스가 있는데요. 이 친구 아무데나 쓰시면 피봅니다. 아끼고 아끼셔서 좋은 초희귀 스쿼드에 꼭 사용하세요. 띠로리는 아무데나 사용해서 피눈물을 흘렸다는 것. 자, 이제 띠로리가 사용하는 승률이 높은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띠로리는 2성과 3성 위주로 되어 있고요. 스쿼드를 시작한 지는 3일 정도 됐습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 물론 어떤 맵이냐에 따라서 전략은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어떤 맵이든 통할 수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가자구! 황금부츠 보너스가 있는 맵이네요. 자, 띠로리는 웬만하면 농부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 자, 나무를 그냥 정신없이 그냥 막 그냥 캐주세요. 자, 코인이 모이면 바로바로 선택해 주시고, 일단 이 전략의 포인트는 나무를 캐셨으면은 빨리 다음 맵으로 넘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렉을 먼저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막 방해를 크게 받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는 없어요. 아주 없는 건 아니고 많이는 없습니다. 자, 가급적이면 한 가지 캐릭터를 세 번 모아주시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자, 그렉을 더 이상 뽑아주지 않고요. 그리고 그 당근을 뽑는 메이비스 또한 뽑지 않습니다. 농부는 당근을 뽑든 그렉을 뽑든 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서 뽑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공격 유닛을 집중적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쪽도 그렉이 없죠. 나무는 남습니다. 나무를 전부 다 채취해줄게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성장이 빨라요. 3단 합체를 하게 되면 스쿼드를 뽑을 수 있는 코인이 줄어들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달리기 효과가 있는 스쿼드들을 많이 뽑아줄수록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 달리기가 빨라지는 이 스쿼드가 1순위고요. 자, 두 번째가 공격하는 그런 스쿼드들이에요. 자, 원거리 조합을 할지 단거리 조합을 할지 뭐 이런 거는 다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하는 이 조합은 싸울 생각이 <laughs> 없습니다. 자, 싸울 생각이 없기 때문에 공격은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뭐 굳이 추천하자면 원거리 쪽을 추천을 합니다. 바바리안 킹 같은 캐릭터는 당연히 좋아요. 자, 이쯤 되면 뭐 약하지도 않습니다. 자, 이제는 뭐 아무거나 좀 강해 보이는 친구 나오면 뽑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끝까지 이동 속도가 우선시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계속해서 나무를 캐주면서 이제 슬슬 가운데 진영으로 가줍니다. 이건 싸우러 가는 건 아니고요. 기회를 봐서 저 보석을 스멀스멀 먹기 위해서 온 겁니다. 달리기 스쿼드를 많이 뽑진 못했는데 자, 그래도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황금부츠가 있기 때문에 뭐 도망가려면 얼마든지 갈 수 있다. 자, 그렇다고 막 약한 것도 아닙니다. 이게 그렉이 생각보다 돈을 잘 벌어줘서 이게 항상 좀 상위권에 머무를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최소한 1등 아니면 2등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린 이 전략은 단점이 하나 있는데, 초반에 그렉만 3마리를 뽑았을 때 공격만 뽑은 친구를 만나면 신명나게 두들겨 맞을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에 도움이 되는 친구들, 뭐 맥스라든지 호그라이더 혹은 꼬꼬 친구, 자, 이런 친구들 먼저 뽑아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는 진정한 농부의 피가 흐른다구! 이런 분들이 그렉이랑 당근 뽑는 소녀를 함께 뽑는 경우가 있는데, 생각보다 맵이 빨리 줄어들기 때문에 그럼 농작물이, 나무나 뭐 당근 같은 걸 농작물이라고 하자면 그 친구들이 굉장히 빠르게 사라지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해서 당근이든 나무든 하나 선택하셔야 되고, 나무는 대부분 모든 맵에 많이 있는 편인데 당근은 없는 맵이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도 싸우지 않고 상위권을 노릴 수 있는 전략은 많이 있는데요. 이 다음 전략은 상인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인 전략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보석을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전략이므로 많이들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띠로리!